인스타그램 510만 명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올해 7살의 꼬마 댄서 에버레이 로즈는 오늘 재밌었다며 하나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바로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의 음악에 맞춰 2명의 아이가 절도 있는 댄스를 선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2명의 여성이 댄스에 합류합니다. 다들 춤 동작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자, 그런데 그중 낯익은 얼굴이 눈에 띕니다. 바로 지난 2월 방탄소년단 ON 키네틱 필름의 강렬한 모습으로 등장했던 세계적인 천재 안무가 시에나 라라우인데요. 당시 방탄소년단 ON의 안무를 직접 만들고 단독샷으로 출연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불러온 바 있습니다. 당시 안무 연습 영상을 공개하며 방탄소년단과 함께 영광이었고 축복이었다며 소감을 전한 바 있는데요. 이전에도 방탄소년단의 디오니소스 안무를 직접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번에는 다른 3명의 댄서들과 함께 다이너마이트 댄스를 선보인 겁니다. 역시 특유의 절도 있고 격렬한 동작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시에나 라라우는 이틀 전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된 THE BOYZ의 신곡 The Stealer와 스트레이키즈 Back Door의 안무에도 참여했습니다. 네, 이번 시에나 라라우와 함께 다이너마이트 댄스를 선보인 나머지 3명도 쟁쟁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몬타나 터커는 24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가진 미국의 가수이자 작곡가, 배우, 댄서입니다. 8살 때 모델로 데뷔, 더 스트리트의 앨범 제작에 참여하면서 아티스트로 변신했고 가수 플로라이다와 함께 부른 Tony Love, 싱글 Hola 등을 발표하면서 가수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애주의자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자신의 노래 I am not alone은 국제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발표했으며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있는 분들을 뮤직비디오에 직접 출연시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또한 알츠하이머, 다운증후군, 심장협회에 꾸준히 기부를 하면서 선행의 아이콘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린 어린이 댄서 에버레이 로즈는 인스타그램 팔로워 510만 명, 유튜브 구독자 342만 명의 댄서이자 인플루언서이고요. 다른 한 명의 어린이인 클로에 권은 2살 때부터 춤을 추기 시작해 각종 댄스 대회에서 수상을 했으며 발레단의 발레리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열혈 팬인 클로에 권은 이 영상을 찍으면서 매우 즐거웠습니다 라며 소감을 남겼습니다. 네, 이 영상을 본 많은 분들이 놀랍다, 귀엽다, 방탄소년단은 내가 좋아하는 밴드다, 최고다 라며 칭찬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